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욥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십이 장은 욥의 마지막 발언으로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이 절 내용의 자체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관한 것입니다. 해석의 문제는 욥이 이것을 새롭게 깨달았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새 번역 성경에서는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라는 말을 첨가하면서 욥이 이전에는 몰랐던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주께서 못한 일이 없으시고 모든 계획이든 못 이루실 것이 없다라는 고백은 이전부터 욥이 누구보다 강조했던 내용입니다. 삼 절은 삼십팔 장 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거의 일치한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질문을 욥이 인용하는 장면으로 이해됩니다. 많은 번역들이 새 번역처럼 바로 저입니다라는 대답을 첨가합니다. 하지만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는 욥이 아닌 욥의 세 친구들이었습니다. 또한 삼 절 후반절을 번역하면 저는 이해할 수 없다, 제 이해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저는 모릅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에서 귀로 들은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욥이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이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욥은 처음부터 절대 주권자로서의 하나님과 인간의 한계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욥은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나의 눈으로 당신을 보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육 절에서 제 주장을 거둬들이고라는 표현과 함께 회개합니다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우리가 욥의 자신의 교만을 회개했거나 혹은 무지로부터 어떤 깨달음을 얻었을 것이라는 선입견을 버리고 본다면 이 절부터 육 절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며 당신의 뜻이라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당신의 뜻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한 사람은 대체 누구입니까? 그래서 저는 말했던 것입니다. 저는 인간의 이해 능력을 벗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알 수 없다라고 줄곧 말해왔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여쭐 테니 제게 알려주십시오. 이제 제 귀로 당신의 음성을 듣고 제 눈으로 당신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이 진흙더미와 잿더미 위에서 멸시와 조롱을 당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위로를 얻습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욥의 세 친구에 대한 평가의 내용이 나옵니다. 칠 절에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라는 말은 삼십팔 장에서 사십일 장에 하나님의 선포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세 친구들에게 화가 났다라는 표현과 함께 그들이 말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특별히 내 종이라고 여러 번 강조하며 지칭하는 것은 친구들과 욥 사이에서 하나님이 욥의 편을 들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구 절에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번역의 원문은 주님께서 욥의 얼굴을 드셨다인데 얼굴을 들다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욥의 편을 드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욥과 친구들 사이의 지난 논쟁은 하나님에 의해 욥의 승리로 판명났습니다. 특별히 친구들에 대해 우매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는 지혜의 관점에서 이 단어는 악과 무지의 영역을 대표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처음보다 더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재산은 두 배가 되었고 자녀들은 원래의 숫자를 회복했습니다. 욥이 고난을 당하던 때가 몇 살 때였는지 모르지만 고난의 사건 이후로 백사십 년을 더 살았습니다. 아들과 손자 사대라는 표현은 고대 근동에서 장수를 나타내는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또한 늙어 나이가 차서라는 표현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수명을 다 살았다라는 표현입니다. 욥에게 임한 복을 재물과 자녀, 장수로 나타낸 것은 전형적인 규범적 지혜의 언어입니다. 그렇다면 욥의 결말은 인과응보라는 다시 규범적 지혜로의 복귀를 의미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생깁니다. 욥이 회개했거나 무언가를 새롭게 깨달아서 다시 회복된 것이라면 그것은 까닭 있는, 이유 있는 신앙으로의 복귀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왜 복을 주셨는지 그 이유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십 절은 욥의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을 위해 기도했기 때문에 욥을 회복시킨 것이 아닙니다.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 결단에 의한 것이었듯 욥을 회복시키는 것 역시 하나님의 주권적 결단이었습니다. 욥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반성적 지혜에 까닭 없는 이유 없는 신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소유를 회복시켜 주시고 인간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욥은 단지 회복만 된 것이 아니라 변화되었습니다. 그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욥기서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믿음의 가운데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회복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축복해 주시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믿음 가운데 서 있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굳건히 붙잡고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얼마나 큰 축복이 되는 삶인지를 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수많은 축복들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